로마서 8장 31절부터 39절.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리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31절부터 39절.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은 우리가 영광스러운 구원에 이르는데 필요한 모든 것을 풍성하게 공급해 주셨습니다. 아무도 하나님이 선택하고 구원하신 사람들을 고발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죗값을 치르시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여전히 환난이나 곤고함이나 박해나 굶주림이나 헐벗음이나 위협이나 칼로 처형당하는 일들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을 힘입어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현재와 미래 모든 일과 상황을 주관하시며 온 우주의 모든 공간과 모든 피조물들을 다스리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 무엇도 우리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교회는 수없이 많은 수고와 슬픔과 고난과 반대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고발하고 정죄합니다. 그러나 최후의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의 구원을 위한 모든 사역을 다 이루시고 계십니다. 만물의 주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기에 그 무엇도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사랑을 끊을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약속된 영광과 구원을 기억하며 오늘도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복된 한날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매 순간 환난과 곤고함과 굶주림과 박해가 있다 할지라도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전혀 변함없음을 우리는 깨닫습니다. 사랑을 의심하기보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오늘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